사람을 향합니다.
네, 에스케이 선전인데 그 다음에가 뭐였냐면 생각대로 하면 되고였어요. 네, 지금은 뭡니까? 에스케이. 하여튼 이것도 이렇게 진화를 하는데 이건 순사기입니다. 그죠? 네, 이렇게 뭐 사람은 향합니다. 카메라도 없애주세요. 그리고 제일 먼저 하여튼 화소 높은 거 집어넣고 그래요. 얼마나 믿을 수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해볼 만한 거고요. 이게 이제 마셜 맥루한이에요. Understanding Media라는 책인데 그 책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뽑은 책이 이 책입니다. 미디움, 그러니까 미디어는 마사지라. 그런데 이게 이제 이, 이게 메시지라고 많이들 씁니다. 그게 뭐 그 이유는 뭐냐면 똑같은 얘기를 이렇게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할 때와 그냥 강의를 할 때가 그 뉘앙스가 달라요. 그래서 마, 메시지 속에 이 미디어 속에는 이미 어떤 면에 편향된 메시지가 들어있다. 그런 얘기입니다. 특별히 그 시각적인 미디어는 감성적 호소의 편향성이 있다는 겁니다. 반면에 청각적인 메시지는, 청각적인 미디어는 이지적인, 지성적인 intellectual bias가 있다. 그렇게 얘기해요. 예, 그 생각해보기 좋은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. 설교를 시각적으로 할 때와 그냥 듣기만 할 때하고 달라요. 시각은요, 안 보기 싫으면 안 보면 되죠? 그죠? 청각은 듣고 싶지 않다고 끄는 방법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영어에 look away는 할 수 있는데 hear away는 할 수 없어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시각은 상당히 능동적인 이 감각이라면 청각은 상당히 수동적인 감각. 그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. 그리고 글로 읽는 때와 그림으로 읽을 때가 다릅니다. 똑같은 메시지가 아니에요. 굉장히 차이 납니다. 강조점도 달라지고요. 호소하는 미디어가 다르면 메시지도 사실 달라진다는 거예요. 이 그림에 뭔가 문제가 있다면 뭐가 문제일까요? 이제 학부모들한테 미디어 교육할 때 보여드리는 그림인데 어떤 분은 그래요. 와, 이 집 왜 이렇게 이게 크냐? 또 어떤 분은 그래요. 이게 조그마한 집에 무슨 컴퓨터 두 대씩 있냐?
정작 그 문제는 뭐냐면 엄마가 아무리 얘기해도 애들이 귓등으로도 안 듣는다는 게 문제예요. 이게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거냐면 중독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. 저희가 그 미디어 교육을 해보면 중독이 제일 문제인데 중독 진단하는 뭐 시트도 있고 그래요. 그 테스트도 있고 그런데 제일 간단한 테스트가 뭐냐면 끊어보면 끊어. 뭐 몇 분이 중독이다. 하루에 몇 시간 이상 하면 중독이다. 그거 다 사실 복잡하기만 한 얘기고요. 안 해보아서 금단 현상이 오면 중독이에요. 오늘날 다 지금 이러고 있고요. 이게, 이게 교회에서 찍은 거예요. 예배 끝나고 나와서 다 지금 하나같이 앉아가지고 그래요. 심해지면 이건 좀 많아지만, 예. 예. 아빠가 어디 가야 된다, 이게 지금 끌어안고. 요즘 그럴 필요도 없죠. 다 포켓에다 넣고 갈 수 있습니다. 이게 재밌는 게 이거예요. 모든 중독은 영적 결핍에서 온다. 이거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제가 학교에서 정말 그 클래스에서 스마트 기기는 쓰지 않는다 그렇게 해놓고 어, 노트북도 안 쓰거든요, 우리. 근데 애들이 거의 다 공통적으로 그렇게 얘기해요. 어, 훨씬 집중도가 높아졌다. 손으로 쓰는 것과 이, 이 타이핑하는 것과는 느낌이 다릅니다. 느낌이 다를 뿐만 아니라 실제로 학습 효과도 훨씬 높아요. 한번 여러분들이 시도해 보세요. 저는 제가 오늘 안 갖고 왔는데 요만한 노트에 깨알같이 씁니다. 가끔가다 제 노트를 클래스에 이렇게 돌려요. 애들이 보고 굉장히 놀래. 물론 저도 작업을 하면은 이, 이 뭐 컴퓨터를 쓰긴 합니다만은 상당한 정도의 아웃라인과 아, 이 메시지가 머릿속에 정립될 때까지는 제가 되게 컴퓨터 작업을 안 해요. 왜 그러냐면 컴퓨터에 생각나는 대로 막 쳐놓고 그거를 편집하는 게 시간이 훨씬 많이 걸리더라고요. 컴퓨터가 좋은 건 딱 하나예요. 언제 좋으냐면 편집할 때인데요. 번역을 할 때는 그거처럼 좋은 기기가 없어요. 내가 비교적 그 학생 때부터 번역 아르바이트를 했었는데 옛날에는 원고지를 썼었어요. 이백 자 원고지라고 아세요? 이게 그거요. 제일 짜증날 때가 그냥 원고지 써갖고 끝에 가서 틀릴 때야.
줄 긋고 못 고칠 정도로 틀려버리면 그거 다시 써야 돼요. 근데 원고지는 어떻게 돈을 주냐면 한 매당 얼마 이렇게 줘요. 그러니까 그게 시간이 그렇게 아까운데 그거 원고지 한 매 새로 쓰려면 굉장히 저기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이제 워드 프로세싱은 좋은 게 언제 어느 때나 어? 내가 원하는 때 들어가서 짜집기를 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. 그거 하나 빼놓고는 실제로 글을 그렇게 뜯어 고치기 시작하면 정말 난생합니다. 제가 우리 박사과정 학생들 이렇게 보면 제일 못하는 게 뭐냐면 열심히만 하려고 그러지 생각을 안 해요. 생각. 그래서 제가 그래 막 꼬여가지고 막 이렇게 하면 너 수학 계산할 때 어디서 틀렸으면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서 쫙 훑어내려가서 어딘가 틀린 데부터 찾아야지. 그걸 앉아가지고 융쭈물로 그린다고 고쳐지냐? 너 지금부터 일주일 동안 이거 생각하지 말고 딴 거 해. 앉아서 좀 생각을 좀 해. 생각을 안 해요. 기계가 써준다고 생각하나 봐. 그래가지고 열심히 막 이, 이 쓰지, 열심히만 하려고 그러지 생각을 안 하는데 생각을 안 하면 글이라는 건 정리 안 돼요. 근데 이 기계가 사람을 그런 식으로 만들고 또 컴퓨터가 뭐가 문제냐면요. 한 장 이상 보기 어려워요. 저도 그래서 항상 제 이 컴퓨터에 두 개를, 두 페이지, 적어도 두 페이지는 같이 띄워놓고 봐요. 그래서 전체를 훑어봐요. 또 글 쓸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전체 그림입니다. 그래서 에이포 용지 한 장, 저는 숙제 낼 때 에이포 용지 한 장만 써갖고 와요. 철학 공부를 시키는데 오늘 할 거 예습을 매일 예습지를 받는데 에이포 용지 한 장만 쓰라고 해요. 앞면만. 아무리 글씨를 작게 써도 괜찮으니까 한 면에 다 써. 왜냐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하고 싶은 얘기 조리 있게 전체가 그림. 딱 봐서 이게 산 그림인지 바다 그림인지 뭔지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훈련이 안 돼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한 페이지를 그럴듯하게 못 쓰는데 열 페이지를 쓸 수 있겠어요. 근데 그 훈련이 안 되는 게 뭐냐면 결국 이 전체를 보지 못하면 그렇게 돼요. 네, 그거에는 이 전자기기는 젬병입니다. 뭐 랜덤 액세스 어쩌고 그렇게 얘기해봐야 소용없어요. 이 모든 이야기는 스토리가 있어야 되고요. 스토리가 전체가 그림이 돼야 되는데 그놈은 이 스크린에서 되는 게 아니에요. 소위 말하는 이, 이게, 이게 일종의 미장센 아니에요. 미장센이라고 그러는 걸, 이걸. 그 무대에서 보여줄 수 있는 게 딱 이렇게 한정이 되어 있는데 그 안에 다 보여줘야 돼요. 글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미장센이라는 말을 안 쓰지만 이 화면 속에 딱 들어있는 그 모든 것들이 조화가 있어야지 그게 제대로 된 그림이지, 그게 안 돼 있으면 메시지고 뭐고 줄 수가 없어요. 그 훈련이 필요해요.
네, 넘어갑시다. 네, 이게 유명한 뽀로로인데, 예, 이 나중에 여러분들 다 결혼하시면, 예, 이 요즘은 제 차보다 더 비싼 유모차들이 있거든요. 예, 유모차가 한 칠백만 원 이런 것도 있어요. 제 차 팔면 이백만 원도 못, 못 받아요. 근데 그거 사면 이 스마트폰 거치대를 같이 줘. 근데 그게 왜 필요해요? 유모차에. 애가 백화점 같은 데 가서 뒤집어지지 말라고 거기다 딱 스마트폰 켜놓고 이거 켜주면 애는 진압됩니다. 근데 그렇게 시작하면 결국에는 애가 화면에 길들여지면서 화면이 아닌 거는 움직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 속도들이 느려진다. <laughs> 재밌는 건 제가 초등학교 교사한테 들은 얘기인데 아이패드를 애한테 사줬더니 아이패드 열심히 하고 난 다음에 글을 못 읽는 거예요. 그 애가 그런데 엄마 이 개구리는 안 뛰어 그런데 이 그림책을 읽는데 그림책 종이로 된 그림책은 개구리가 안 뛰잖아요. 근데 이 아이패드에 있는 그림책을 딱 누르면 개구리가 펄쩍 뛰는데 개구리 안 뛴다고 책 안 본다고 그러는 거예요. 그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문제 아니? 이것도 그냥 넘어갈게요. 여기도 화상이 있는데 이, 이, 이 얘기도 조금은 해야 될 것 같아요. 미국의 학교 폭력은 총소리가 계속 날까? 한 발밖에 안 집어넣었는데 그 버지니아 텍에서 그 꼭 요만한 교실인데 들어가지고 총으로 쏴서 삼십 몇 명을 살해한 사건 들어봤죠? 조승희라고. 네. 그 조승희의 일기에 이 친구 얘기가 계속 나와요. 이것도 스토리텔링의 족보가 있어요. 이 조승희의 어떤 롤 모델이야, 이 친구가. 이거요, 콜럼바인 하이스쿨이라고 이 미국의 굉장히 조용한 도시의 고등학교의 깡패야. 어느 날 이 총을 가지고 학교 가서 쏴가지고 이 친구들 죽은 숫자예요. 선생님 한 분 나오고. 근데 이 사건 났을 때 타임지의 표지 기사가 이거예요. 옆집 괴물이라고. 그리고 누가 그렇게 하도록 만들었느냐.
이 잡지 안에는 이거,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없어요. 근데 재밌는 게 이, 이 잡지, Christianity Today 천구백팔십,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특집이 이 비슷한 거였었는데 그 특집에 무슨 기사를 다뤘냐면 이 기사를 다뤘어요. 제가 한번 애들 얼굴 좀 보세요. 다 피해자예요. 선생님 한 분하고요. 근데 얘들 나이가 몇 살로 보입니까? 얘들은 초등학생이에요. 초등학생. 왜냐하면 가해자가 열두 살, 열세 살이었어요. 이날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이렇게 생긴 총을 열세 살짜리 집에서 두 개를 가지고 와서 교실에 대한 스물다섯 발을 쏘았어요. 예, 잘 들으셔야 돼요. <laughs> 이렇게 생긴 총은 여섯 발밖에 안 들어가요. 그리고 쏘고 나면 탄피를 제껴서 꺼내야 돼요. 스물다섯 발을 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호주머니에 총알이 있어요. 예? 그리고 실제로 이 총 훈련을 받아보면요, 두 가지는 확실하게 느껴져요. 장난감이 아니라는 거. 그 다음에 저도 그때 들은 얘기 중에 하나는 눈을 보고 쏘라는 거예요. 눈을 보고. 눈 보고 결국에는 권총 멀리 있는 사람 쏘는 게 아니에요. 십 미터 안쪽에 있는 사람을 쏴야 되는데 눈을 보고도 쏠 수 있어요. 근데 그거 안 되게. 그리고 총이요. 이렇게 잡고 쏘는데 잘못 잡고 쏘면 여기가 멍이 다 들어. 나도 여기 멍이 들어가 한 주일 동안 이 두 개 거의 못 썼어요. 스물다섯 발이나 쏘았는데 열다섯 발이 사람 몸을 맞았다. 그게 놀라운 거예요. 왜냐하면 한 이십 미터, 십 미터 이렇게 놓고 쏘잖아요. 안 들어가. 표적지에 이만한데 그게 뭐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팍팍팍 쏘고 그런 게 아니에요. 그 정도 하려면 뭐 한동안 정말 훈련을 제대로 받아야 그게 그 표적지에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첫 발을 거기 집어넣었어요. 그래가지고 타고난 사격수라고 그랬어요. 첫 발을 땅 쐈는데 딱 들어갔다. 안 놀라시네. <laughs> 이게요, 두 가, 두 가지 아까 얘기했잖아요. 애들이 전혀 훈련을 받지 않은 아이들이 오늘날 첫째 총을 들고 사람을 쏜다는 거예요. 그게 놀라워요. 또 하나는 그 정확성이 전문가를 기가 막히게 만든 거예요. 어디서 훈련이 됐을까? 비디오 게임에서 훈련됐을 확률이 높다. 이게 미디어가 하는 일 중에 극단적인 예예요. 실제로 미국에서는 아이들 가운데 놀랍게 정확하게 사격을, 타격을 할 수 있는 애들이 많아요. 한 번도 그날 열두 살짜리는 한 번도 실탄 사격해보지 않은 애들. 그런데 대개 이 피해자들이 머리를 맞았어요.
이게 거의 무의식적으로 비디오 게임, 여기 이에는 비디오 게임 중독자였었어요. 조중 훈련을 하는 거예요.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리포트가 그렇게 나왔어, 실제. 사람을 쏠 수 있는 심리적인 상태가 이미 게임을 통해서 만들어진다. 예, 이 정도 되면 조금 경각심을 갖기는 해야 돼요. 영화 윤리 얘기할 때 보면 아까 그 말씀하시던 그 영화사 사장님을 비롯해서 영화학자들이 다 하는 얘기가 뭐냐면 영화일 뿐이라 그래요. 영화일 뿐이고. 그, 그것도요. 말이 있어요, 영어에. Nothing but이라고. 말 알아듣는 것도 좋아요. Nothing but이라는 뿐이고요. 뿐이고. 한국식으로 번역하면 뿐이고. 뭐뭐일 뿐이고. 우리는 관객이 재밌어 하니까 재미를 줬을 뿐이고. 이거는 광고일 뿐이고. 그렇게. 그렇게 끝나지 않습니다. 이 영화일 뿐인데 뭐 그렇게 흥분하느냐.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. 광고일 뿐인 것만은 아닙니다. 오늘날 미디어 사용에 뭐 이 소위 말하는 우비쿼터스인데 이 재밌는 게 이거예요. 이건 제가 한동대 우리 이제 손화철 교수님한테 얻은 사진인데 미국의 한 시골 마을인데요. 전화기가 이 밖에 있는 거예요, 집에. 이 동네가 어떤 동네냐면 지금도 마차 타고 다니고 그런 동네거든요. 전화 쓰긴 써요. 어디서 쓰냐? 화장실 같이 만들어 놓고 밖에 나가서 써. 집안에서 가족끼리 대화하는 게 훨씬 중요한데 전화가 꼭 필요는 하지만 집안에 둘 필요는 없다. 이렇게. 좀 극단적이죠? 이거하고 이거하고 얼마나 대조적이에요. 아니, 아무도 감동이 안, 안 받는 것 같아요. 이러고 사는 사람도 있어요. 제 핸드폰. 이게 최근에 깨져가지고 이거 구하는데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. 예, 스마트폰으로 가르라고 하루에도 한, 한 번씩 이상은 전화가 와요. 내가 이거 주님 오실 날까지 망가지지 않으면 갖고 갈 생각. 내가 한 삼 년 전까지 핸드폰이 없었어요. 근데 교무처장 하면서 입시 때 이거 없으면 안 된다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우리 딸을, 어, 거를 제가 들고 다니다가 이제 저도 족쇄가 돼버렸는데, 전국 교무처장 회의를 갔더니 백오십 명 중에 저만 그 칸에 이게 없더라고요. 근데 옆에 고신대학의 총장님이 그걸 딱 보고 당신 이거 사야 된다. 당신 사서 보내주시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제가 돈이 없어서 뭐 안 사는 건 아니고 아시지 않습니까? 그랬더니 아니래. 당신 내가 주변에 보니까 이거 안 갖고 다니는 놈 다 성질이 이상한 애들만 있네. 자기 학교에 꼭 그런 놈 하나 있는데 당신은 그런 사람 아니니까 무조건. 그래야 한번 그, 그분에 의해서 강제로 살 뻔도 한 적이 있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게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유용한가 하는 걸 제가 잘 압니다. 저도 이거 없으면 문제가 많거든요. 그런데 여기에 들어가는 시간이 과연 그 값을 하는 것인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. 이게요, 재밌는 게 현대 기술에 대해서 가장 통찰력 있게 비판한다는 닐 포스트만, 아까 그 마샬 맥루한, 또 그 위로 거슬러 올라가면 영국, 이 프랑스의 자크 일룰 같은 사람은요, 수도승 같이 살아요. 제가 재밌는 게 미디어 스터디 중에 가장 대표적인 학부가 있는 어바나 샴페인의 샴페인 일리노이 대학에 이 년 가 있었거든요. 그 미디어 연구소, 커뮤니케이션 연구소. 저는 거기 가면요, 첨단 장비를 제 교실에 줄 줄 알았어요. 왜냐하면 그 일리노이 대학은요, 전자공학으로 굉장히 유명한 학교입니다. 그 일리노이 공대 유명하잖아요. 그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이 문화 연구하는 그 연구실에 컴퓨터를 얼마나 첨단을 넣어줄까 되게 좋아하고 갔는데, 가니까 이게 삼팔 년 가장 벗어난 정말 한국에서 찾아도 보기 어려운 걸 가지고 교실에서 갖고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화가 나가지고 뭐라 그랬어요. 그랬더니 돌아온 답이 바로 그거예요. 당신은 교수지, 응? 생각하는 사람이지 이 기계를 갖고 이렇게 불평하면 어떡하나. 그래서 제가 뜨끔해가지고 그 다음에 입에도 못 꺼내요. 그리고 거기 써보니까 잘 썼어요. 이 년 동안 그 기계 안 망가뜨리고 뭐 결국엔 좀 바쁘고 그런 일이 있으면 제 노트북 들고 와서 씁니다. 그게 기계가 우리 자신에게 주는 것이 있으면 반드시 어떤 면에 우리를 멍청하게 만드는 부분이 있다는 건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요. 나중에 좀 더 토론하기로 하고요. 이게 이제 디지털 페인이라고 이게 이제 두 가지 예인데요. 여기 이 두 기계, 이 기계 한번 보세요. 이거는 뭐예요?
이제 너무 쉬운 게 나오니까 당황하셨어요? 이게 뭐죠? 온도계. 이거 온도계의 기능은 뭡니까? 주변의 온도를 반영하죠. 얘는 뭐예요? 온도 조절기예요. 이게 될 것이냐, 이게 될 것이냐, 그런 질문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. 이게 수동적이 되면 이거 됩니다. 능동적이 되면 이거 돼요. 이 기계는 여러분들이 쓰는 거지 기계에 의해서 만들어져 가지고는 어, 그렇게 독창적이고 창조적인 사람도 못 될 뿐만 아니라 시간 낭비. 이 텔레비전 보는 꼬라지들인데요. 저는 이거 정말 권하고 싶어요. 텔레비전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가족이 함께 앉아서 얘는 또 뭐라고 저것도 연기냐 뭐 그러겠죠. 적어도 이러고 있으면 음란물은 보기 어려워. 그죠? 네? 여기서 지금 음란물 보는 그런 가족은 없을 거야. 그리고 이게 가족 공동체가 유지되는, 뭐 만약에 여기 하나 재밌는 아저씨 하나 모시고 가족이 들고 그거에 대해서 같이 얘기 나누고, 아이, 왜냐면 이런 얘기가 여러분들 도움이 될는지 모르겠는데, 저도 텔레비전 거의 안 봐요. 저희 집 있다 보면요, 결국에는 저한테 묻고 많은 게 뭐냐면, 이 집 왜 텔레비전이 없냐, 그거 물어요. 우리 집에 소파도 없어요. 거실에 책이 쭉 있고요. 안에 식탁 같은 그 테이블 하나 딱 있고, 어, 그냥 그 뭐 그렇게 넓은 거실도 아니니까. 물어. 텔레비전 없냐고. 있어요. 어디 있냐면 안방에 있습니다. 그래서 대개 이제 아홉 시가 넘어야지 켜지는데, 전 제 방에서 할 일 하다가 이제 제가 똑똑해졌어요. 제가 나이가 이제 육십이 넘어가고, 아, 괜히 얘기했다. 이 집에서 쫓겨나지 않으려면 잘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아내하고 이야기하는 시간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, 어, 이 매일 드라마 하잖아요. 열 시인가 하죠? 열 시에 하는 드라마를 저희 아내가 하나씩 봐요. 이제 그거를 딱 보고 계시면, 어, 한 열 시 사십오 분쯤 돼갖고 어슬렁어슬렁 가요. 그래갖고 우리 아내 옆에 앉아서 어떻게 됐어? 그러면 우리 아내가 사명감을 가지고 <laughs> 그 얘기를 열심히 해줘요. 그럼 저는 또 대꾸하고 다 따라잡아요. 십오 분만, 십 분만 보면 돼. 응? 어제도 그 무슨 총리 나오는 거 있죠? 네. 앉아서, 어, 십 분에 다 따라잡았어요. 응? 그러니까 그러고 우리 아내하고 얘기도 되고, 뭐 그 김에 이제 사이도 좋아지고, 그래서 제가 아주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방법이에요. 네. 딱, 딱 이제 책을 읽든지 제가 작업하다가 시간을 딱 보고 열 시 사십오 분경에 갑니다.
근데 그 재미도 있는데 문제는 <laughs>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똑똑을 떨다가 그 스토리에 딱 물려가지고 그거 못 보면 안 되는 이제 금단 현상이 걸릴 수도 있죠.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엔 그 드라마가 끝나길, 빨리 끝나길 기도할 수밖에 없는 시간 낭비의 작품입니다. 예, 그게, 예, 저희요, 이게 왜 그렇게 됐냐면, 미국에서 천구백구십오 년에, 그 구십사 년 말에 와가지고 아파트에 딱 들어갔는데 텔레비전 모시게 돼 있는 자리가 있더라고, 아파트에. 거기다 텔레비전을 놨다가는 가족이 아마 텔레비전 꽤 볼 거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희 아내하고 어떻게 결정을 했냐면 텔레비전은 안방으로 들어간다. 그래가지고 제 아내하고 어, 텔레비전을 구석에다 이렇게 놨는데 그 결과가 뭐냐면 저희 아이들이 거의 텔레비전을 안 보고 자랐어요. 텔레비전을 이제 보는 거는 만화 영화 같은 거, 그때는 뭐 하나는 초등학생 이 학년이었고 하나는 유치원이어서.